지금 그녀가 원하는 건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파스타다. 이 남자 안토니오는 그녀의 바람을 들어줄 수 있을까? 그녀가 파스타 재료를 가져왔다. 이것은 바로 렌틸콩이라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토니오.
<laughs> 오랜만입니다.
그러게요, 오랜만이죠.
예, 오늘은 무엇을 할까?
그래서 제가 마음이 급해졌어요.
<laughs> 오늘은 여기 있는 이 콩을 이용해서 오늘은 요리를 할 거예요.
뭐 할까요? 아, 그러시구나.
예, 혹시 이 콩을 아나요?
알죠. 렌티키죠.
Lenticchie 맞습니다.
네.
Lenticchie 하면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모를 것 같아.
맞아요.
영어로.
영어로? 렌티? 안 그래요?
Lentil 맞아요. 렌틸 콩입니다.
네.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렌틸콩은 의학의 아버지인 히포크라테스가 환자들의 식사로 사용했다고 한다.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렌틸콩은 다양한 요리로 만들 수 있다. 이탈리아인들은 뇨끼에도 렌틸콩을 넣었고 리조또에도 렌틸콩을 넣어 만들었다. 우리로 치면 밥에 콩을 넣어 먹는 셈이다.
이 렌틸 콩으로 스프, 그러니까 zuppa를 만들어요. 예, 그리고 그 위에는 맛있는 혹시 이 파스타 아는지 모르겠다.
네. 뭐죠?
식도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아, 식도.
아, 식도.
예.
아,
Garganella. 아, garganella. <laughs> 예.
가르가넬라.
garganella가 이렇게 꼬여갖고 이 식도처럼 생겼잖아요.
그랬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름을 가르가넬라라고 하는 리구리아 지역의 전통적인 면이에요.
너무 잘 됐어요. 제가 garganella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아, 진짜?
네.
가르가넬라는 pettine라 불리는 주름진 나무틀을 이용해 모양을 내면서 만들어야 맛이 좋다. 오늘 만들 파스타는 가르가넬라면에 렌틸콩 소스가 착 달라붙어 고소함을 느끼게 한다. 게다가 봉골레까지 더해져 깊은 맛을 느끼게 해줄 것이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전통적인 파스타 가르가넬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오, 기대돼요, 안토니오.
<laughs> 근데 너무 좋아하실 거 없어요.
왜요?
왜 그러냐면은 오늘은 제가 우리 크리스티나한테 반죽을 한번 맡겨보려고 하는데 <laughs> 아, 그럼요.
네. 혼자 해야 돼요?
제가 옆에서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어떡하죠?
자, <laughs> 자, 우리 이제 밀가루를 요거까지만 내가 해드릴게.
걱정돼요. <laughs> 네. 밀가루. 네. 아, 그래요.
여기에다가 duecento grammi, 예, 200g을 넣고 분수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잖아.
네. 아, 네.
그쵸? 예, 손으로 직접.
그렇죠. 손으로.
이게
더 벌려야 돼요.
또.
그렇죠. 아니요. <laughs> 다 해적거리고 있어. <laughs>
시작하자마자 실수를 하는데 이래가지고서야 어떻게 반죽을 맡길 수 있을까?
자, 이렇게 가운데만 크게 예, 벌릴게요.
네.
일단은 노른자를 200g에 6개를, 자, 이렇게 둘, 넷, 6개 맞죠?
네.
예.
네.
그리고 하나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어요. 자페라노인데, 요 하나가, 이 bustina 하나가 딱 1인분의 리조또나 요리에 들어가는 건데, 이거 혹시 써봤어요?
자페라노. 우리 엄마 집에서 항상 사용해요. 리조또 할 때마다.
자, 보이시나요? 천연 착색 향료죠.
고춧가루 같아요.
마치 고춧가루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향신료의 여왕이라 불리는 샤프란. 샤프란은 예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로 무게당 가격이 금과 대등하게 매겨졌다. 리조또나 파스타에도 곧잘 쓰이는 향신료다.
유명한 셰프들이 사용하는 게 이런 병에 사용을 합니다.
잘 안 나와요?
아니야. 이게 아까워서 내가.
<laughs> 너무 아깝게 사용하지 마세요.
<laughs> 떨어진다. 떨어진다.
네.
예. 아우, 진짜 색깔 이쁘죠?
좋죠.
예. 자, 이렇게 떨어뜨렸어요.
네.
이게 이제 파우더로 돼 있기 때문에 물에 잘 용해가 돼요. 물도 좀 넣으셔야 돼요.
네.
이제 힘을 드려야죠. 자, 모르겠다.
그러게요. 네.
자, 먼저 지랄해.
먼저. 네.
안 돼.
아, 이미 나왔어요.
<laughs>
<laughs> 어떡하죠?
어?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게 뭐야.
이렇게 실수 연발이니 오늘도 안토니오가 부지런히 수습만 하게 생겼다.
일단 액체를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못돼 있어요.
다 섞어야지. 색깔 봐. 자, 일단 지금은 잘하고 있어요.
아우, 이뻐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모든 게 잘 섞일 수 있도록 계속 돌려주고, 이제 보슬보슬하게 바깥에 있는 밀가루도 안쪽으로 예, 흡수를 시키고, 자, 손을 이용을 해서 a mano, 손을 이용해서.
그래요. 네. 네. A mano. 네, 손으로.
예.
자, 손으로 제일 재미있어요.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나중에 다 망가뜨려놔서 <laughs> 제가 이거 하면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럼 이제 반죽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 또 안 나와요.
<laughs> 자, 이제 우리 크리스티나가 다 해, 이제 알아서 해.
무서워요.
<laughs> 전체적으로 보면은 조금 되직한 감은 있어요. 하지만 제가 한번 뭉쳐보고 나서 판단을 할게요.
네.
괜찮은데?
아, 그래요? 생각보다?
물을 누가 넣었죠?
네. <laughs> <laughs> 바로 안토니오 놓죠 뭐.
예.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그래요.
역시 이게 감이라는 게 있어.
이 노란색 너무 이쁜 노란색이에요.
자, 이게 휴지가 되면은 이 노란색들, 그러니까 물 분자들이 다시 자기 자리를 찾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색깔이 나중에 더 부드러워져. 자, 그럼 우리는 렌틸 zuppa를 만들 건데 우리 크리스티나가 zuppa에 대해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zuppa가 뭔지.
네, 뺐다. 네. Zuppa soup이에요. 그래서 물 들어가는 국물처럼 생겼어요.
Zuppetta, 이 zuppetta di lenticchie가 되는 거죠. 일단 제가 준비한 게 당근도 있고 조금만 사용할게요.
네.
왜냐면은 우리가 콩을 익히는데 조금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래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한번 썰어 볼래요?
그럴까요?
요 샐러리하고 양파는 4분의 1만 우리 똑같이 그냥 affettare.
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이 Affettare.
Affettare.
이렇게 하면 괜찮겠어요?
스톱.
스톱! <laughs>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상태인지. 자, 썰었는데.
아, 창피해요.
<laughs> 자, 여기 썰리지가 않았죠? 자, 그러니까 요렇게만 눌러놨어요.
네.
전부. 요거를 할 때 완벽하게 이렇게 떼야지, 그쵸?
그러게요.
<laughs> 예. 자, 마저 썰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 잘랐어요.
예, 됐어요. 자, 우리 이제 스프 만들 때, 이 렌틸 zuppa를 만들 때는 볶지 않고 그대로 양파도 넣고, 예, 그 다음에 샐러리도 세 가지를 다 넣겠습니다.
네. 다 넣어요?
한 주먹 하고, 그 다음에 또 두 주먹. 자, 우리는 일단 물을 넣고요. 그리고 나서 렌틸콩을 푹 삶아야 돼요.
네.
요것을. 렌틸콩은 비교적 빨리 익어져요. 그러면 이제 면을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맞아요.
예, 아까보다 훨씬 더 예뻐졌어요. 자, 요것을 또 방망이로 밀어서, 예.
이거 재미있어요.
<laughs> 이제 크리스티나가 또 만들 거예요, 면을.
아, 그래요?
그럼요. 자, 이제 밀게요. 쭉 잡아당겨야 돼.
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잘했어요.
아, 그렇죠.
오, 진짜 예쁘다. 그쵸?
아, 이거 어려운 거예요.
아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조그맣게 만들어야 예쁘거든요.
네.
그래서 정사각을 이렇게 만들고 전통적인 도구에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이제 떼놓은 이 면이 있죠?
네.
자, 요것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놓고 요 봉, 예, 요 봉을 이렇게 놓아야 돼. 그래서 밑에 거를 이렇게 올려요. 살짝. 자, 밀고 요 봉을 잡으세요, 양쪽에. 그리고 눌러주세요. 눌러서 붙이세요. 이렇게 돌돌돌돌돌.
네.
이렇게 빼면 이러한 면이 완성이 된 거예요. 예, 너무너무 예쁘지.
너무 귀엽죠?
예, 귀엽고. 자, 이제 속도를 붙여서 빨리빨리. 이거 금방금방 만듭니다. 이렇게 놓으면은 그냥 쭉 밀면 돼.
빨리. 쭉.
예, 그럼 바로 하나씩.
안토니오.
안토니오와 크리스티나 두 사람의 분주한 손놀림으로 가르가넬라가 완성되어 간다. 샛노란 빛깔이 아름다운 자태를 보라. 이것이 바로 명품 가르가넬라다.
요렇게 30분 정도 말려놔야 나중에 삶으면은요, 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 한 30분 정도, 예, 말리도록 하고요. 우리는 아까 소스 만들어 놓은 게 어떻게 되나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요렇게, 예, 촉촉하니 국물이 거의 다, 예, 쫄았어요.
네.
그쵸? 곱게.
아, 여기 믹싱 해야죠.
맞아요. 곱게 갈아야 돼요. 올렸다 내렸다. 그렇죠. 잘 갈고 있어요.
언제까지 해야 돼요?
조금 더.
조금 더? 네.
자, 스톱.
네.
한 번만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예, 걸러주도록 할게요. 고운 체에다가.
네.
왜냐면은 찌꺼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오! 여기에다가 오!
사고 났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난 몰라, 정말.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야, 많이 안 흘렀어요. 괜찮아요.
아, 네네네.
자, 살살.
네.
<laughs> 아, 미안해하지 않아도 괜찮아. 크리스티나하고 일하려면 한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뭐냐? 인내심.
인내심.
<laughs> 그러면 이제 맛있는 조개 양념을 만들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향을 은근하게 내주고 고추를 조금 넣을 거예요. 매콤한 향과 맛을 주기 위해서. 자, 좋아요. 자, 이제 조개를 넣도록 할게요.
네. 오, 불 나왔어요.
얼굴이 빨개졌어.
오. 오.
괜찮아요. 자, 비노 비앙코, 예, 조금 넣겠습니다.
아, 네.
입이 벌어지면 우리는 깔끔하게 요리를 해야 되니까 조개 살만 빼도록 할게요. 우리 크리스티나는 조개의 살을 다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씩.
할 수 있겠죠? 예, 하나씩.
그래요.
잘하고 있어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안토니오는 양념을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에다가 올리브유를 약간 넣고 마늘 하나. 자, 마늘 향을 잘 내고, 자, 이제 샬럿, 우리 스칼로뇨.
냄새 너무 좋아요.
향이 확 올라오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방울이 조개 좀 낸 것을 요 소스에다가 조금만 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조개의 맛이 나야 되니까 간을 할 정도만 살짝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네.
자, 조개살도 넣겠습니다. 자, 어우, 맛있겠다. 예.
완전.
자, 올리브유 약간 살짝, 그리고 후추, 예.
네. 주네.
Prezzemolo, 예, 이태리 파슬리.
Prezzemolo, 그렇죠.
자, 요거는 요대로 그냥 놔두고요. 이제 면만 삶아서 우리가 옮기면 끝이에요. 자, 그럼 삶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네. 합시다.
우르르르.
슉, 슉.
자, 그러고 보면은 이탈리아는 굉장히 장수 마을이 많아요.
그렇죠. 특히 사르데냐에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완전 길게 살아요.
<laughs> 자, 모양이 예, 흐트러지지 않고 예, 잘 나왔어요. 그렇죠?
좋죠.
예쁘게.
아주 맛있어요. 이 소스하고 콤비네이션 딱 잘 되겠죠?
아, 그럼요. 자, 부어주세요.
네.
그렇죠. 자, 쌀알에 살짝.
적당히 할까요?
적당히. 조금 더.
조금 더. 오.
자, 그 다음에 con olio.
올려. 얼마큼? 여기까지? <laughs>
자, 지금 이제 잘 버무려졌거든요.
좋다.
자, 한번 먹어보죠.
네, 잘 먹겠습니다.
가르가넬라.
그리고 이 garganella lenticchia zuppet타하고 딱 맞아요.
쭈빠가 너무 맛있어.
음.
부드러워.
그렇죠. 부드럽고 고소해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 같아요.